됐다. 자, 여러분들한테 저는 약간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 정도까지 왔으면 나는 근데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어, 진짜로. 제가 괜히 대한민국을 떠나라고 하는 게, 제가 괜히 대한민국을 떠나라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한 거야, 여러분들. 이거 진짜 너무 미안한 얘기예요. 진짜 너무 미안한 얘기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할게. 여러분들 진짜 그러니까 이거 몰라요. 2026년도 때 이렇게 바뀔지 안 바뀔지 몰라요. 근데 여기서 나온 건 지금 두 가지야. 신입 일자리 왕창 늘리겠다 나왔어요. 근데 비정규직 일자리를 왕창 늘리겠다고 했어. 그죠? 왜? 신입사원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잖아. 8%가 비정규직이라도 일단 일자리 주쇼. 너무 좋아요. Thank you 이거잖아. 그냥 그만큼 2025년도가 완전, 완전 그냥 존나 최악이었어요. 최악이었잖아. 솔직히. 기업의 2.5%만 신입사원 채용을 했어. 그러니까 완전 최악이었던 거야. 올해가. 여러분들 역대급 최악이었어요. 그죠? 이건 인정하고 가자고. 진짜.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어. 이미 통계로 다 나왔잖아. 최악이었어. 최악이었는데 2026년도 땐 뭐냐면은 나왔었던 게 이게 문재인 정부 때와 똑같이 나와요. 신입 일자리를 왕창 늘렸죠. 비정규직 일자리 늘리는 거랑 똑같아. 신입 일자리 늘어날 겁니다. 무조건. 근데 이 신입 일자리가 정규직 일자리 늘어난다고 생각해서는 안 돼. 계약직, 파견직, 그 다음에 인턴 이거를 왕창 늘리겠다는 거지 정규직 일자리 늘리겠다는 건 아니에요. 그 정규직 일자리, 신입 정규직 일자리 늘리겠다는 이건 뭐냐면 그건 중고 신입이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중고 신입은 이 카테고리 안에 안 들어가요. 중고 신입은 따로야. 여러분들이 아무리 대기업에서 이 공채라고 해갖고 나온 거 있죠? 이거 다 기업들이 퍼센트를 중고 신입으로 뽑는다 했잖아. 그러니까 이건 따로 봐야 돼, 여러분들. 진짜 이걸 따로 봐야 돼요. 대기업들이 그 신입사원 공채 채용을 한다면은 중고 신입이야. 그렇기 때문에 경력 없는 신입을 뽑을 거냐라고 했다면은 다 떨궈버리겠다는 거예요. 전부 다. 다 떨궈버리겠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봐야 돼요. 여러분들이 내년에 봐야 될 거는 바로 요거야. 국비를 많이 늘려주는가. 신입 일자리, 인턴, 그 계약직, 파견직 이러한 것을 더 많이 늘려줄 거냐, 이것에 대해서 볼 거야. 근데 정확히 말해 줄게요. 이것이 늘어난다고 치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전직하시는 분들 있죠. 또 데이터 분석가로 뭐 전직하시는 분들도 있고 뭔가 희망회로 약간 좀 돌릴 수가 있어. 그죠? 근데 나는 희망회로가 나은 것 같아, 희망 고문보다. 근데 정확히 보세요. 신입 일자리 늘어난다고 치죠. 그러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라. 여러분들 인풋과 아웃풋에 대해서 진짜 이제는 내년도가 만약에 아래같이 가잖아요. 그러면 이 인풋과 아웃풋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진짜로 2026년도 진짜 이렇게 올라간다면 안 하길 바랍니다. 나의 망상일 수 있어요. 인턴으로 가서 단기 계약직을 받아야 돼. 이거를 1년 정도 싸. 인턴도 1년이죠. 보통 1, 2회 정도를 기본적으로 하니까 3개월에서 6개월짜리를. 그 다음에 중소기업 취업으로 들어가. 중소기업 취업을 1, 2년 정도를 합니다. 보통. 그죠? 그럼 통계 다 나왔잖아요. 중소기업에서 2년 정도 경력 쌓습니다. 그 다음에 대기업 중고 신입으로 채용을 됩니다. 이 루트가 완성되잖아요, 여러분들. 아니길 바랍니다. 정말로. 이게 추가가 될 수 있어요. 단기 계약직이라는 게 단기 계약직이 1년 아니면 파견직, 이게 추가될 수 있어요. 그만즉슨 뭐다? 여러분들이 실제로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3년 내지 4년 정도는 다른 데서 경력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인턴을 1, 2회 정도 1년을 갖고 단기 계약직 1년 정도 갖고 이 루트가 생긴다는 것이 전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. 왜? 대기업이 단기 계약직을 그러니까 뽑는 거 자체를 다 열어놨거든. 지금 전부 다. 고용 유연성을 어디서 하느냐? 정년 연장하잖아요. 그러면 고용 유연성을 또 해야 돼. 그러면 어디서부터 하냐? 신입 일자리부터 하는 게 가장 간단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모든 니즈가 다 맞아 떨어져요. 지금 전부 다. 그러니까 2026년도 현재 지금 전망을 약간 좀 보자면은 이렇게 안 되게 바랍니다. 안 돼. 그냥 thank you. 그냥 무조건 중소기업, 그냥 아주 간단한 거는 예전처럼 코로나 때처럼 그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그냥 공채, 그 다음에 정규직 이 일자리만 그냥 이거 왕창만 늘어나면 게임 끝나. 그죠? 그렇게만 늘어나면은 이런 거 다 신경 쓸 필요 없어. 뭐 인턴 뭐하러 해. 단기 계약직 뭐하러 해. 정규직 일자리 그냥 무조건 돌아가지. 어떤 바보가 먼저 인턴과 단기 계약직 먼저 해. 그죠? 근데 지금 그게 아니에요. 발표 난 걸 따르면은 인턴 비정규직 일자리를 왕창 더 늘리겠다는 지금 이겁니다. 국비랑, 그죠? 국비랑 인턴 비정규직 일자리 왕창 늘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루트가 완성이 돼요. 만약에 그 방향성이 진짜 맞다면. 아니길 바라긴 한데 이게 이 정도까지 오잖아요. 근데 인턴은 원래 1, 2회 하고 원래 중소기업 취업으로 했었잖아, 원래는. 근데 이 단기 계약직이 붙어버린다고? 아닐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본사 대기업들 현재 지금 1년 본사 대기업으로 들어가서 현재 지금 단기 계약직 1년으로 지금 뽑는 거 여러분들 그 채용 공고 정확히 보세요. 뭐라 적혀있나 정확히 보세요. 보면 답 나올 거야. 이런 거 수시 채용으로 아마 뽑는다 한다면은 여러분들 여기 지원 안 하겠어요? 이게 이 단기 계약직 그거 말씀해줄까? N사, C사 거기서 지금 나왔었던 거 지금 경쟁률 100대 1이에요. 물론 올해가 너무 최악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 단기 계약직 1년을 뽑는데 100대 1이야. 여러분 100대 1 아무리 본사라도 그 계약직에 이 정도까지 지원한다고 들어본 적 있어요? 나 들어본 적이 없어. 근데 100대 1이야. 100대 1, 100대 1. 그러니까 어떤 채용 공고 하나만 봤는데, 잡코리아에서만 봤는데 그게 100대 1이야. 그러면 이 단기 계약직을 잡코리아만 올렸겠습니까? 채용 사이트 엄청 많죠. 원티드부터 해서 인크루트, 사람인, 잡코리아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. 캐치 뭐 이것도 해갖고 기타 등등. 그러니까 거기까지 다 뿌려서 홈페이지로 해갖고 왕창 지원을 받는다면 그것에 세네 배는 되겠지. 그 정도예요. 그러면 이게 안 붙겠냐고. 붙겠죠, 무조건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루트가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진짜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진짜.